각도만 잘 잡으면 돼. 각도만 잘 잡으면 돼.
세 명 간다, 세 명 간다. 동시에.
어.
세 명?
아하.
아유. 자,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파라 댕구 파라 댕구 어떻게 되냐?
댕구!
아, 땡구.
자, 어떻게 진행되냐면요. 자, 각자 한 번씩 이 스킬을 여기다 딱 쓸 거예요, 여러분.
아하.
그리고 가장 많이 번지시킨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. 자, 오늘 포기부대 노돌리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됐습니까?
오케이.
출발.
자, 출동이요.
여기요.
자, 고유명사 노돌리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
뭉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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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뭉쳐.
먹음직스러운 돼지들이 아주 잘 뭉쳐있구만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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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아니야.
예.
톡! 오! 그렇지! 세 명.
야, 세 명.
오케이, 세 명. 아, 좋고.
살았디 살았디.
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우리 코보기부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부님, 자, 준비됐으면은 출동해주세요.
오케이. 엽.
오케이.
그 바람이 지금 어 방향이 지금 에스더블유에서 엔으로 불고 있죠?
과연,
오, 야, 바람을 계산하는 남자.
어, 뭔 소리죠? 예, 어.
여기서
와.
자, 과연, 오!
여기서 딱!
아!
아! 와, 네 명!
뭐야, 네 명이네.
와, 말도 안 돼.
여기서 딱!
자, 과연,
빡!
아!
그렇지!
뭐야, 네 명이네.
와, 말도 안 돼.
역시.
사람 머리가 좋아야 됩니다.
자, 여러분, 이번에는 가장 적은 횟수로 사용해가지고 다 번지시킨 사람 오늘 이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오케이.
오케이.
자, 갑니다.
오케이.
자, 갑니다.
오케이.
자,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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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첫 번째 탄환 고유명사 노돌리.
오케이.
자, 시작해보자. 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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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!
오케이.
어? 뭐야?
오케이, 네 명. 두 번째, 두 번째.
좀 임신 같은데?
자, 두 번째.
오케이.
두 번째는 톡!
절대 세 번 정도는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그렇지, 가고.
오!
오!
나이스. 아니, 아니, 나이스 아니지.
이것은 톡! 그렇지, 세 번.
뭐야!
오케이, 세 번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저는 세 번으로 마무리했어요. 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우리 포기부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기부님, 자, 출동해주세요.
어, 냄새가 이쪽이야! 빵!
오! 아, 세 명. 좋았어, 좋았어.
포기브, 포포, 포포,
어, 뭐야, 이거
한 번에, 한 번에, 한 번에.
포기브.
각도만, 각도만 잘 잡으면 돼. 각도만 잘 잡으면 돼.
세 명 간다, 세 명 간다. 동시에.
어.
세 명?
아하.
아유, 과연, 과연.
아.
그렇지!
와, 진짜, 야.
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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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브!
말도 안 돼. 자, 여러분들, 어, 마지막 경기, 어, 삼 점 내기, 기부님? 예, 삼 점 내기.
오케이.
어, 자, 어, 어떤 거냐면요.
오케이, 알았어요. 해줄게요. 어, 해줄게요. <laughs>
자, 이 스킬을 동시에 써가지고 가장 많이 떨어뜨리는 사람이 오늘 이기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자,
오케이.
오케이.
알겠습니다. 자, 코어님 카운트다운 해주세요.
오케이.
준비됐죠?
예.
얍.
아, 자꾸 밀려나네.
하나, 둘, 셋.
어, 내 거야.
어, 뭐야?
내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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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아, 그렇지, 내 거야!
어, 내 거야. 내 거야. 어, 뭐야?
아니야, 나 있어. 님들, 님들 다 있어.
노돌리 승리! 우후!
나를, 나를.
너무 쉽잖아. 자, 여러분들 오늘 번외 경기로 오늘 코어 대 해랑이 이 스킬을 가장 적게 사용해가지고 다 떨어뜨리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어님이 먼저 출동해주세요. 어, 뭐야?
뭐야?
어? 어? 오케이, 나 살았어.
아, 잠만.
자, 세 명.
어, 이거는, 이거는 여기다.
자, 한 번에 세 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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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호재.
아하.
아, 세 번이네. 아깝다. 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내가 두 번만에 한다. 아.
해랑님 출동. 어,
아, 아, 진짜 큰 코 다친다. 내가 분명 얘기했다.
어, 네 번, 어, 네 번, 어, 어, 네 번, 네 번, 어, 네
그렇지. 어, 뭐야.
아, 안, 안 죽었어.
번 각이야.
아, 이거 뭐야.
어, 얘들아, 네 번 각이야.
아, 안 죽었죠?
얘들아, 얘들아, 네 번 각이야.
어, 안 죽었어.
여기 있어, 나 여기 있어.
아, 나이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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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
어, 너?
아, 이거 너무하잖아.
번.
아니, 아, 저 오빠 살 좀 빼세요.
요.
예? 살 좀 빼시라고요.
뭘 살 빼. 자, 세 번 남았, 아, 세 번째 이제, 아, 세 번.
아, 짜증나네, 진짜.
어, 네 번, 안녕.
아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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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다 죽어, 다 죽어.
어, 기가 막혔죠? 네 번?
자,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뵐게요.
바이.
아.